어, 갈라디아서 말씀을 어, 우리가 성경 장별 어, 정리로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라디아는요, 일 차 전도 여행과 어, 이 차 전도 여행에서 어, 주로 나오는 이 지역입니다. 아, 물론 이 갈라디아에 교내, 어, 보낸 편지는 우리가 전통적으로는 어, 이 차 전도 여행 때 이 고린도라는 곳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있었잖아요. 어, 그때 데살로니가 전서와 데살로니가 후서 편지를 보내고 아마 그쯤에 어, 일 차 전도 여행지였던 이 갈라디아 교회에 어, 거기가 디모데도 있었고, 어, 어, 수많은, 어, 예수님, 아, 수많은 사도 바울을 따라다녔던 이 제자들이 보통은 이, 이 갈라디아 지방에 있는 뭐 루스드라나, 어, 더베나 이고니온, 어, 이런 초창기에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이 교회가 이 갈라디아 지역이었는데요. 어, 이 갈라디아 지역 지방에, 어, 이 사도 바울이 이 없는 틈을 타서 율법주의자들이 이곳을 차지하게 돼요. 어, 그래서 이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받아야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어, 그 할례주의자들, 우리가 흔히 율법주의자들이라고 얘기하는 이 유대인들이 어, 슬그머니 침투해서 이 갈라디아 지방을 혼란스럽게 만들게 되죠. 어, 사도 바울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음, 가장 먼저 세워졌던 교회들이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들인데, 어, 이 갈라디아 지방에 율법주의자들이 슬그머니 들어와 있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어, 이 갈라디아서를 통하여서 자유란 무엇인가, 율법이 아니라 율법의 얽매인 종이 아니라, 어, 우리는 믿음이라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의 선택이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어, 이 자유의 대선언에 관한 말씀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 이 말씀입니다. 어, 이 유대인들의 말에 현혹된, 음, 성도들을 생각할 때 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어, 배신감을 느꼈을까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갈라디아 이 교회에, 어, 율법을 강조하는 이들을 또 율법에 현혹된 이들에게, 어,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 그 중심의 믿음을 판단하시고 또 자유인이나 종이나 남자와 여자, 어, 할례를 받은 사람과, 어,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하여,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는 그 어떤 조건도 없다라는 것을 이 갈라디아서 편지를 통하여서, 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직 복음으로만, 어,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는 진리를 지키기 위해 이 애쓰는 사도 바울의 이 마음, 음, 초창기 교회였던 이 갈라디아 교회를 지키고자 하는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을 오늘 육 장까지의 내용 가운데 있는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하여서, 어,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갈라디아 지방은요, 음, 갈라디아는 사실 이 긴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갈라디아의 지방을 우리가 흔히들 얘기를 할 때 이 비시디아 안디옥, 또 이고니온, 루스드라, 어, 더베, 어, 이 남쪽에 있는 이 지역, 예, 그래서 이 갈라디아 지방의 이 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어, 세워졌던 이 지역들이 이 바로 갈라디아 남쪽에 있는 지방입니다. 자, 비시디아 안디옥, 어, 버가, 루스드라, 이고니온, 더베, 아, 이런 도시들이 이 갈라디아에 포함된, 어, 도시들이고, 어, 또, 어, 최초의, 어, 사도 바울이, 어, 복음을 증거한, 어, 디모데는 루스드라 출신이에요. 아마 마가도, 어, 이 갈라디아 출신이었던 것 같아요. 아, 마가가 아니고 누가, 누가, 의사 누가도 이 갈라디아 지방의 이 출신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 전도 여행도 사도 바울은 이 더베와 루스드라, 이고니온, 이 비시디아 안디옥을 거쳐서 그 다음에 마게도냐와 이 고린도까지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는 이 갈라디아 지방은요, 없어서는 안 되는, 어, 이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예, 루스드라에서 삼십팔 년 된 앉은뱅이를 고친 그 사건을 보고, 어, 디모데의 가족들이죠. 어, 그 어머니, 이, 그리고 외할머니, 유대인이었던, 어, 그들이 뭐 유니게, 뭐, 어, 그런 어떤 이 분들이 루스드라에서, 어, 복음을 이 받아들였던, 그래서 이 갈라디아의 이 중심이 되는 이 지역들이 바로, 어, 이고니온, 루스드라, 비시디아 안디옥, 더베 이런 지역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삼 차 전도여행도 마찬가지, 이 지역을 항상 지나가야 돼요. 이 갈라디아 지방을 지나가야 되는데, 어, 이 갈라디아 지방을 지나가는데 율법주의자들이 이곳을 차지했다라는 얘기를, 어, 그가 고린도나 에베소에서 들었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어, 그 마음을 가지고, 어, 그 영혼들, 어, 현혹된 거짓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현혹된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어떻게든 믿음으로 되돌리고자 하는 이 사도 바울의 열정에 관한 말씀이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갈라디아를 우리가 보면요. 어, 이 갈라디아라는 이 편지는 이 사도 바울의 이 초기의 서신서예요. 어떤 분들은 이 차 전도 여행 때 이 고린도라는 지역에서 기록이 되었을 것이다. 어떤 또 분들은 삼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라는 곳에서 기록이 되어 있을 것이다. 예. 이 차 전도 여행이든 삼 차 전도 여행이든 어쨌든 사도 바울은 어, 이 차 전도 여행 기간 동안 아마 이 고린도로 추정되는 이 그곳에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율법주의자들로 현혹되어서 어, 굳건히 세워졌던 교회가 와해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유에 대해 선언을 통하여서 이 갈라디아에게, 갈라디아 교회에게 이 편지를 쓴 성경이 바로 갈라디아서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비시디 안디옥, 이고니온, 그 다음에 루스드라, 더베 이 지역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갈라디아 지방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라디아는 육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 말씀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요. 사도 바울은 어, 제일 오랫동안 사귀었던 이 교회가 바로 어, 갈라디아 교회죠. 그래서 이 갈라디아 교회에 대해서 인사하는 이 장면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사도 바울은 어, 노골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주님의 복음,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은 없다. 그것이 율법이 복음이 아니다라는 이 이야기를 어, 특별히 사도 바울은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 절부터 바로 책망을 해요. 사도 바울은 어, 다른 복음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오래된 관계이기 때문에 아마 어, 직접적으로 어, 애타, 애가 타는 마음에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그들을 어, 책망하는 장면이 바로 육 절, 육 절 말씀부터 나와 있고요. 이 거짓 교사를 주의해라라는 얘기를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너희가 잘 알지 않느냐. 바로 하나님이 이방인의 사도로 바울을 부르신 그 권위와 사도 바울이 이제 사도가 된 이 내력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내가 혹시나 어, 하늘로부터 직접 내려온 천사가 이 율법을 가르쳐 주더라도 그것을 거, 어, 거절해야 된다라고, 도리어 그것이 겨, 저주를 받을 것이다라고 강력하게 그들을 비난하고, 어, 그리고 어, 오직 그리스도, 어, 우리의 주인 되시는 이 그리스도에게 헌신하고 순종해야 될 것을 이 사도 바울은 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 장에도 이 사도 바울은요, 어, 다른 사도에 관한 어, 그 이야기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특별히 이 사도 바울이 그 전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른 사도들 간의 어떤 이 관계를 통하여서 어, 유대인의 사도로는 베드로가 택함을 받았고 이방인의 사도로는 바울이 택함을 받았는데, 심지어 이, 어, 주의 수제자라고 할지라도 이 베드로가 어, 외식했던 이 말은 뭐냐면, 어, 이 베드로가 한 번은 어, 이방인들과 잠깐 있다가 유대에서 올라온 어, 유대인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올 때에 이 게바, 이 베드로가 어, 그 이방인과의 얘기하는 순간에 놀라서 안 그런 척, 어, 이 유대인들에게 이 안 그랬던 척, 이방인들과 이 교제 나눴던 것이 안 그랬던 것처럼 어, 그가 이 외식했던 이 바로 거짓 모습을 꾸몄던 이 베드로조차도 오늘 갈라디아서 말씀을 어, 통하여서 어, 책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장에 우리가 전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볼 때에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 이 사도 바울은 동일해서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결국은 사도 바울은 오직 믿음만이 우리를 의롭게 한다라고 어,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삼 장으로 가면요. 사도 바울은 어, 율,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율법과 복음의 이 믿음의 차이에 대해서 알려줘요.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어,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만이 이 하나님의 이 축복을 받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어, 율법에 관하여서 계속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율법과 믿음에 있는 구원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오직 믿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믿음이 온다라는 것을 얘기하여서 율법의 거짓, 율법이 구원을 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 율법주의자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 선을 긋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네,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라고 어, 삼 장에 얘기했고요. 어, 율법에 관해서 이 사 장의 이 이야기를 보면 이 종교적인 혼합주의를 주의해야 할 것을 이 사 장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어, 특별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율법 아래 사는 사람들 때문에 주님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율법은 어쩌면 우리에게 어, 묶어둔 거예요. 그냥 이 주님을 발견할 수 없도록 우리 율법이 묶여져 있는 이 그 부분으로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을 해방하기 위하여서 주님이 오셨고, 결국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얼마나 염려하고 어, 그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면서 율법이라는 것이 우리가 아브라함의 여종이죠. 하갈, 이스마엘, 어, 그 어떤 믿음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메인 종이지만 이 사라는, 음, 그리고 이삭은 언약으로 받은 이 자유인에 대해서 이, 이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를 통하여서 율법과 율법이 종이고 사라는 어, 믿음은 어, 자유인이다라는 것을 비교하여서 어, 설명하고 있고요. 어, 오 장에 보면 율법은요, 계속해서 우리가 몽학 선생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몽학 선생이라는 뜻이 뭐냐면 우리 아이들이 특별히 그리스의 이 어릴 때에 이 철학을 배우는 이 아이들이요. 어, 이 아이들에게 이 진리를 알려주기 위하여서 어, 종이지만 어, 똑똑한 어, 지혜로운 종을 사용하여서 이 아이들에게 자유를 알려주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몽학 선생이에요. 자, 이 몽학 선생은 그 출신 자체는 이 종이죠. 어, 그들은 그냥 선, 스승에 불과해요. 그들은 가이드만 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육체의 일을 따라 살게 되면 육체의 일밖에 나오지 않지만 성령에 따라 살게 되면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그리스도인이 자유를 지키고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되는 진리에 대해서 계속해서 오 장 말씀을 통하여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육 장에는 실천적인 삶의 적용에 관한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오 장과 육 장은 이 실천적인 이 부분인데 특히나 육 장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책임에 관한 이야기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사람들은 서로 서로 짐을 지는 사람, 선한 것으로 주님을 드러내는 사람, 오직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게 없는 그리스도인들에 관한 어, 이야기들을 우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법, 그리고 어, 선생에 대한 이 책임, 또 모든 사람에 대한 이 책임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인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오직 십자가만 드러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입술로 또 우리의 행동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드러나는, 그래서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 없이, 자랑할 것이 없는 어, 그런 어떤 이 성도들이 될, 될 것을 권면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어, 사도 바울은 이 결론을 통하여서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 어, 인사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율법이라는 문제가 어, 우리가 서신서를 읽을 때 참으로 중요한 주제예요. 율법, 어, 율법은 매인 것이에요. 한마디로 어, 우리를 어, 무언가 이거 해야 돼, 저거 해야 돼, 저거 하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율법이라는 것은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우리를 구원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그것이 의의 종이 되고 또 의의 복음이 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억하길 바랍니다. 자, 이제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우리가 봤는데요. 이 갈라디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는 우리가 이 각 서신서의 어, 그 내용들도 우리가 살펴보지만 그 말씀이 태어난 이 배경과 어, 그 말씀의 위치에 관한 이야기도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